빨간색 토끼, 녹색 토끼, 파란색 토끼, 보라색 토끼. 이건 노란색인데 녹색으로 보이네. 녹색은 이건데. 슉슉.
자, 오늘은 장난감 가지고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kimjjam입니다. Mr Maria 맞나요? 미스 램프라고 했나? 브랜드가 이렇게 있어요. 미스터 마리아. 이게 지금 그 TV 프로에서 어떤 그 연예인분 방에도 이 램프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는 동생이 이 램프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어댑터 부위가 이렇게 보시면 제껴졌어요. 그러니까 어댑터를 전원을 넣은 상태에서 이걸 제꼈나 봐요. 그래서 불이 안 들어온다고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전에 이 친구 집 가서 이걸 봤었는데 이 생각보다 램프가 안 밝더라고요. 그래서 이 램프 위치가 <clears throat> 여기 보이시는 요 구멍이거든요. 요 구멍. 어머나? 네, 여기 구멍이에요. 여기에 이렇게 장착이 되는 거죠. 이렇게. 네. 그러면 이렇게 불빛이 들어와요. 자, 그러면 눕혀놓고 조명을 한번 꺼볼게요. 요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무드등 수준이에요. 지금 영상에서는 굉장히 밝게 나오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렇게 밝진 않아요. 대충 밑에 뭐 하나 대놓고 이렇게 해놨는데, 보시다시피 하반신 쪽, 그러니까 몸 쪽은 굉장히 좀 밝게 나오는 편이고 머리 쪽에 귀에는 아예 조명이 없다시피 하죠. 지금 조명 한 개 켜놨는데 마저 꺼볼게요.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지금 영상에 보시는 건 굉장히 밝아 보이는데 실제 안 밝아요. 뭔가 안 보일 정도로 안 밝아요. 조명이 왜 있나 싶을 정도로. 그래서 조금만 밝으면 아예 이거는 조명 형태를 안 띄죠. 그래서 이거를 이번에 튜닝을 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세팅하고 찾아뵙겠습니다. 자, 기본 세팅을 완료했습니다. 기본 세팅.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이 불을 계속 쓸지 안 쓸지는 지금도 고민 중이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지는 계속 고민 중이고, 우선 제가 쓸 제품은 한번 써보니까 마음에 들고, 또 이런 제품 살려니까 뭐 찾으면 찾겠는데 그냥 뭐 있으니까 생각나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이 제품을 썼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쿨러텍에서 나온 200mm RGB 팬인데 리모컨으로 컨트롤이 돼요. 그래서 이 모듈을 내 맘대로 색깔을 바꿀 수 있는 모듈이에요. 그래서 뜯어서 활용을 하고, 200mm 팬은 언제 어떻게 쓸지는 잘 모르겠지만 잘 가지고 있을 예정입니다. <laughs> 그래요. 그러면 한번 떼볼게요. 네, 지금 다 뗐거든요. 한번 불이 들어오나 확인을 해봅시다. 아답터는 저 토끼 인형 살 때 들어있던 아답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방금 전에 200mm에서 뺀 LED예요. 화면이 제대로 안 나오네. 그러면 뭐 거의. 자, 전원 연결을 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거하고 했고, 여러 번 설명했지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더 싼 것도 있을 거예요. 리모컨까지 있고 이렇게 RGB 색깔을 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거는, 그리고 이 정도 사이즈 되는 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쿨러텍의 200mm RGB 팬이 제일 적정한 것 같아요. 물건값은 17,000원, 18,000원 정도 하고 택배비까지 하면 한 20,000원 선에 해결되지 않을까. 근데 보통은 이 리모컨이 없이 한 7,000원, 8,000원짜리도 있는데 요런 것까지 생각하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계속적으로 작업은 이제 요쪽에다가 이식을 시킬 건데, 이식을 시키는 작업을 다 만들어서 영상에 한번 올려봅시다.
자, 다 넣었습니다. 눕혀놓고 대충 한번 보고 또 뭐 안되면 고쳐야 되니까요. 우와, 녹색 토끼다. 파란색 토끼다. 빨간 토끼다. <laughs> 잘 되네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데 좀 많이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접점 부위가 저 이런 거 전문으로 고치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 서랍에 댕글댕글 구르던 거를 억지로 좀 붙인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그리고 이 제품은 동생이 해외에서 직구를 한 거여서 국내에서 AS를 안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불이 안, 불 끊어졌다라길래 그거 불 희미하게 들어오던데 작업을 한번 해보자 라고 했죠. 자, 그러면 완성된 거를 한번 시연해 봅시다. 네, 세팅을 다시 한번 해봤어요. 기존에는 조명이 있으면 아예 거의 색 구분이 힘들 정도로 어두웠죠. 이번에 LED 튜닝을 하게 된 거고, 그리고 여기 토끼 귀 있는 쪽은 거의 불이 안 나오다시피 했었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또 어떨까 한번 조명이 있는 데서 한번 켜볼게요. 자, 이렇게 빨간수름, 녹색 수름 이렇게 변하는 게 보이시죠? 여전히 귀 쪽으로는 빛이 조금 약한 게 없지 않아 있네요. 그쵸? 자, 그러면 조명을 끄고 한번 봅시다. 자, 조명을 껐습니다. 레인보우가 순차적으로 돌아가는 모드죠. 그렇게 이렇게 토끼가 색깔이 막 바뀌고 있습니다. 조명을 좀 켜면 또 조명 켜놓으면 예쁠라나? 패턴은 리모컨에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 제가 이 제품으로 하게 된 이유기도 한데, 데모를 누르면 자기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패턴과 여러 가지 색깔을 계속 주기적으로 바꾸는 기능이고요. 그러니까 모드를 변경을 하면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색 번지는 게 그렇게 많이 안 번져요. 조명 이 촬영한 때는 이렇게 확 번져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심하게 번지진 않아요. 그 모드를 또 다른 모드로 바꿔보면요, 이런 식으로 또 다른 모드로 바꿔보면 좀 이 주기가 좀 빨라졌네요. 그죠? 색깔을 빨간색으로만 하나요? 녹색이 빨라지는 주기, 이렇게 다양한 모드가 있어요. 요거는 꺼졌다가 켜졌다가 하는 그런 모드죠. 색깔이 바뀌면서 아까 제가 처음에 세팅했던 값이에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 모드를 해놓고 이 스피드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최대한 낮추면 굉장히 느리게 패턴이 바뀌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이 패턴이 최대치네요. 굉장히 빨리 바뀌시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패턴이 바뀌어요. 그래서 무드 있게 하려면 좀 패턴이 느리게 하는 게 좋겠죠? 느리게. 그 다음에 임의로 칼라를 또 그냥 이렇게 리모컨 눌러서 칼라를 바꾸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색깔이 있는 칼라로 임의적으로 색깔을 바꿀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노란색이 아니고 녹색으로 보이네요. 그 다음에 녹색 버튼은 이렇게 완전 녹색이 나오고, 남색, 파란색, 보라색, 빨간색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리고 예를 들어 파란색에 두고요. 라이트에 밝기 조절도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굉장히 어두워졌죠? 목덜미 쪽만 이렇게 하얗게 보이고, 이렇게 켜면 또 밝아지고요. 이런 식으로 대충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모드를 요 모드가 제일 나았나? 커스텀 모드가 이 모드가 제일 나았죠, 개인적으로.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이거 뭐였죠? 이름 까먹었다. 제목에도 달아 놓을게요. 그거 간단하게 튜닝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